지금 한 시간 사십칠 분 <laughs> 동안 레벨 삼십 찍었습니다. 이게 근토리의 힘이죠? 아, 근데 룩이 좀 꼴받네. 아, 씨발 이거 쇼핑을 해야 되나? 아, 로얄이 없네. 좆됐다. 좋아, 약간 엠제트한 이걸로 가자. 좋아, 괜찮지? Soul Assault. 이게 이제 주력기네요. 샤이닝 체이스가 이제 그거고. 위점. Encourage는 뭐야? 아, 이거 그거네. 버프네. 자, 이제 사냥하러 가자. 일단 골드비치를 먼저 가겠습니다. 손 대지! 아, 아. 손 안 댔네? 손 대지 말아요. 손 대지 말아요. 어, 이거 이펙트도 옛날보다 많이 쨍해지면서 좀 괜찮아졌네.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왜 하고 있냐? 제로백 있잖아. 나 뭔 개뻘짓을 하고 있었냐? 오랜만이야 미하일. 육 차, 삼 차 전직 하러 와요. 어? 커엽긴 하네 많이 일러가. 어, 어, 이, 누나.
어둠의 도자기 가르트.
아, 꺼져 넌. 아, 너도 꺼져.
번개 해적.
이 당신이 말로만 듣던 여제 기사 미하일이로군요. 반가워요.
끼순 끼순. 야, 참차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손대지 말아요. 활약을 기대해도 되겠죠? 예, 여자님. 소울 릴리즈가 이제 그건가 보네. 주력기인가 보네. 이게 뭐 그렇군요. 어드밴스드 로얄가드 이걸 써야 이제 범위가 넓어집니다. 손대지 말아요. 손대지 말아요. 여기서 로얄가드로 처치하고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레벨업 한 번 더. 그렇지. 레벨 백 레벨. 이거 제로백 하면은 버닝 주지 않아? 맞아, 블랙 무기 이거 주잖아. 이거는 성장 경험치가 없기 때문에 Black Soul Shield는 쓰지 않습니다. 아, 맞아. 스킬 찍어야지. 저런저런 메린이 행동을 해버렸잖아. 샤이닝 크로스 이게 중요하죠? 아, 소울 레이즈 이거는 보스기이기 때문에 아직은 필요가 없는 것 같고요. 이게 이제 그거죠? 설치기죠? 설치기. 어, 오, 공속 빨라. 좋은데? 설치기 한번 해볼까? 어, 좋은데? 설치기 나쁘지 않은데? 뭐야, 왜 손대지 말아요 스킬이 발동이 안 되는 거지? 손대지 마... 아. 새는 손이 없습니다, 님들. 하지만 악마 새끼들은 손이 있지. 손대지 마. 악마는 영혼이라서 손이 없습니다. 이 로얄가드가 타격감도 좋고 고트다 진짜. 보스전은 말할 것도 없지. 존나 무적이잖아. 이 쿨트까지 쓰면은 거의 오분의 사가 무적이죠. 백이십오 찍고 이제 그 거기 가겠습니다. 시련의 동굴 쓰리. 저는 개인적으로 일, 이, 쓰리 중엔 쓰리, 쓰리를 제일 선호하기는 해요. 일은 일단 주니어 불독이라는 애가 있는데 몹이 너무 작아요. 이는 함정이 있습니다. 그 족같은 함정. 거기에 빠지면 이제 그 fireball인가 그 불알 새끼들 만나러 가는데 그게 상당히 빡칩니다. 근데 애초에 시련의 동굴 자체가 그냥 맵이 조트예요. 몹 젠이 많아가지고 이제 괜찮은 사냥터지 사실 그냥 억지로 꾸역꾸역 좋게 만든 사냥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애초에 사냥터 자체는 젠을 빼고 보면은 그냥 조트예요. 쓰레기입니다.
좋아. 백사십일까지. 자, 일단 이제 노멀 루타를, 뭐야, 또 근토리야? 바람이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나요? 귀를 기울이면 바람을 타고 온 세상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요. 미친년인가? 아, 아, 누나, 저는 그 일을 계기로 숲을 떠나 세계를 유랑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안 물어봤는데 누나, 음, 좀 말이 많네. 음. 후후, 너무 제 얘기만 했나요? 이제 눈치채셨군요. 오 분 버렸어요. 아자, 그리고 보니 오지가 당... 아, 또 오지 근토리도 들어야 돼? 지랄이다 진짜. 오지 날 찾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무슨 일이시죠? 아, 오지 씨. 저는 유서 깊은 마법사 집안으로 <laughs> 망대로 태어나. 제발 제발, 아 제발 진짜 알았어. 아, 왜 이렇게 퀘스트가 많아 이 미하일 씨는. 뭐야, 영상이 있어? 아, 씨, 얼굴 너무 빻았어 얘, 얘들아. 와, 신수 몸매. 어, 뭐야? 어, 머리 감고 있는 중. 어, 어. 야, 이거 뭐, 씨, 어디서 본 거 같은. 야, 이거 그거다. Easy to dance잖아. Easy to dance. Easy to dance. 나중에 할게요. 이 정도면 됐잖아. 그리고 레전더리 바로 가자. 레전, 오, 나이스. 재사용까지. 그러면 이제 로얄가드가 재사용이 터지죠?
쓰러지지 않는다.
가드.
시그너스.
가드.
시그너스.
어, 좋아, 깼음. Nice. This is me how. This is me how. 쏘대지 말아요. 이제 지렁이 새끼만 남았죠? 여기서 로얄가드 스택 유지해주고 피해주고 이거 걸어주고 사실 안 걸어줘도 돼.
쓰러지지 않는다.
지금! 나이스. 아니, 가드하는 맛이 있다 얘는. 다 잡았죠? 어, 미아, 어, 미아 일단 마음에 들어. 어, 일단 내 스타일 인정. 여기서 이제 사냥을 좀 할게요. 나 개인적으로 로-, 그 미하일 타격감도 난 되게 마음에 들어. 약간 찰랑찰랑 거리는 거 그런 거 괜찮은 것 같아. 약간 갑옷 움직이는 그런 느낌? 근데 얘가 사냥이 뭐 엄청 좋은 애 같지는 않아요. 지금이야 뭐 너무 고트긴 한데 얘는 진짜 유니온 고트다. 아무리 봐도 그냥 로얄가드가 너무 사기예요. 더군다나 저는 재사용까지 있기 때문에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재사용 또 터졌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백육십이 됐기 때문에 액티브 스킬이 이제 Deadly Charge라는 게 이제 생겼죠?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어어어 Deadly Charge는 좀 맛이 없긴 하네. 아, 빨리 미하일로 보스 한번 가보고 싶다. 너무 기대되는데? 빨리 손대지 말아요 메타 한번 가보고 싶다. 자, 여기서 아, 이쯤? 그럼 다 맞을 것 같은데? 오, 다 맞는다. 자, 이 Install Shield 그 공중에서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지금도 초기화? 지금도 초기화. 이거지. 생각보다 로얄가드가 범위가 엄청 크진 않다. 특히 약간 대각선 요쪽 요쪽 라인들이 별로 크진 않다. 약간 맞을 것 같은데 안 맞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살짝. 근데 좀 그게 좀 그렇긴 하다. 이 스택을 쌓아야 약간 공격력이 올라가거든요. 네, 공격력이 사십오 증가라고 돼 있죠. 이게 조금 꼴받긴 하네. 이제 바로 시창 가겠습니다. 힘을 내요 슈퍼방왕 수 손대지 말아요. 백팔십일. 그 다음에 시간의 신전 가서 미래의 문에서 여기로 갑니다. 얘네들도 one kill이 뜨네요. 존나 세네나. 여기서 이제 백팔십오를 찍습니다. 그리고 이제 버바를 가면 됩니다.
그냥 대충 비벼도 로얄가드가 터지네 이제. 예전에는 이런 보라색 댐 있죠, 이거 이거 할 때만 로얄가드가 반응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제는 그냥 터지네. 너무 좋다. 에, 일단 이백이십구를, 아, 이백이십구래 백구십구를 찍었고 이제 헤이븐 퀘 하면 끝나죠? 오케이, 레벨업. 일단 뭐야, 여제를 수호하는 빛의 기사여. 아, 신수시씨 어서오세요 미하일. 마침 당신을 찾고 있었어요. 후후, 별다른 건 아니고 선물을 준비했어요. 저의 마음입니다. 이건 당신이 신던 스타킹 아닙니까? 자, 이제 오 차를 해야겠죠? 오 차로 갑시다. 좋아. 일단 로아이아스 그냥 좀 단단해지고 상태 이상 방어하고 딜 증가한다, 이런 개념이네요. 그냥 필요 없고 그냥 극딜 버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클라우솔라스, 이거는 뭐 버프는 없고요. 그냥 데미지용이네. 그냥 이건 쿨마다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Sword of Soullight, 소소라 방무 백 퍼센트. 와, 방무 백 퍼센트. Soullight Slash, 이거 이게 그냥 평딜입니다. Light of Force Ray, Light Force Ray를 한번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극딜입니다 일단. 그 다음에 Light of Courage, 이거는 구십 초네요. 어, 이거는 그냥 보호막 데미지 십 퍼센트용이네요. 여기서 이거 라이프 이거 한번 해보자. 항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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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괜찮은데? 공속 나쁘지 않고요. 네, Light of Courage.
전진하겠습니다.
오, 그냥 클라우솔라스. 오, 아, 클라우솔라스 타격감이 좀 약간 별로긴 한데. 로아이아스. 어, 좋네. 옛날에 로아이아스는 점프도 그 더블 점프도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렇게 막 어려운 직업은 아닌 것 같아. 막 그니까 내, 메커니즘 자체가 어려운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카쿰 잡으러 Let's get it.